구랑자랑.
요거는 그 저기 뭐야 애호박보다 조금 더 큰 거를 호박고자리 가을에 이렇게 말려 놓은 거, 요거를 말린 거를 물에다가 음, 불커서 이렇게 간을 해서 살짝 볶을 겁니다. 집간장 한 스푼, 진간장 두 스푼, 마늘 반 스푼, 들기름 한 스푼, 고춧가루 살포시 한 스푼, 파 이십 그램, 물을 세 스푼만, 이게 우엉물이에요. 이렇게 넣고 자질자질 볶아줍니다. 타지 않게 이렇게 해서 한 칠 분 정도 볶은 다음에 참기름하고 깨보세만 넣으면은 완성해서 잡수시면 됩니다. 네, 참기름 한 스푼, 깨보, 깨보세 조금.